일교차가 커지고 기온이 내려가면 면역력이 급격하게 떨어진다. 유자에는 면역력 향상을 돕는 비타민씨가 레몬의 세 배가량 들어있다. 유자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일. 뇌졸중 예방. 혈액 내 비타민씨 농도가 높은 사람은 낮은 사람에 비해 뇌졸중 발생 위험이 사십이 퍼센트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유자에는 높은 함량의 비타민씨가 들어있고 모세혈관을 보호하고 혈압을 안정시켜 뇌혈관 장애를 예방하는 헤스페리딘이 풍부하다. 이. 피부 미백. 풍부한 비타민씨가 기미, 잡티를 개선하고 콜라겐 합성을 촉진한다. 세포의 노화도 방지한다. 삼. 기관지 건강. 항균 및 항염 효과가 있는 리모넨이 풍부해 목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침을 완화시킨다. 사. 복부 비만 감소. 속껍질에 많이 들어있는 나린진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고 지방을 태우는 속도를 증가시켜 내장지방을 감소시킨다. 오. 골다공증 예방. 다른 과일에 비해 칼슘 함량이 높고 칼슘 흡수를 돕는 구연산도 풍부하다. 노화로 인한 뼈의 손실을 막고 뼈를 강화한다. 육. 피로 회복. 풍부한 구연산이 에너지를 생성하고 피로를 유발하는 노폐물을 배출시킨다. 칠. 장 건강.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들어있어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돕고 노폐물을 흡착해 배출시킨다. 유의사항. 일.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어 과다 섭취 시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다. 하루 한 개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 이. 유자는 백 그램당 사십팔 킬로칼로리, 유자청은 이백팔십 킬로칼로리다. 당분이 첨가된 유자청은 유자보다 칼로리, 혈당 지수가 높으니 과다 섭취하지 않는다. 삼. 껍질에는 비타민씨를 비롯한 영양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으니 껍질째 섭취한다. 사. 비타민씨가 풍부해 금속 용기에 보관하면 산화가 촉진되기 때문에 유리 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좋다.